안녕하세요. 지혜의 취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종종 마주할 수 있는 사람들 중 하나인 나르시시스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야 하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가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란 누구인가? 나르시시스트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간단히 설명할게요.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지나치게 사랑하고 타인을 자신의 도구처럼 여기는 성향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들은 자신을 특별하고 우월하다고 믿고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직원들의 노력을 인정하기보다 자신의 성과를 강조하며 다른 사람의 의견은 듣지 않거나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람은 팀의 일원으로서보다는 자신만의 세상에서 살아가죠. 그러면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감정적 소모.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감정적으로 소모적입니다. 그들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려 하지 않거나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 나르시시스트는 그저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내 이야기는 듣지 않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감정적으로 점점 지치게 되고 결국 나 혼자만의 감정만 남게 됩니다. 둘째, 지속적인 조작과 거짓말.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황을 왜곡하거나 타인을 조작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나르시시스트에게 자신의 비밀을 털어놓으면 그 친구의 약점을 이용해 자신에게 유리하게 상황을 이끌어가기도 하죠. 또한 자신이 잘못한 일을 다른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이미지를 보호하기 위해 항상 타인을 희생시키는 방식을 사용해요. 셋째, 자존감의 저하. 나르시시스트는 끊임없이 자신을 우위에 놓고 타인을 깎아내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행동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훼손하고 심리적으로 큰 상처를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내가 그렇게 못하면 나랑은 대화할 필요 없다라고 말한다면 그 말은 자신을 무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게 되죠. 그럼 구체적으로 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이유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기회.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끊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자기 자신을 돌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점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끊임없이 그들의 요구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이 부족해져요. 하지만 그 관계를 끊으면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그동안 놓쳤던 꿈이나 목표를 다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와 일하는 직장에서 내가 이직을 결심했을 때 더 이상 그 사람의 영향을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죠. 둘째, 건강한 인간관계의 회복. 나르시시스트와 관계를 끊고 나면 진정으로 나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들과 건강한 인간관계를 다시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 중에서 내가 정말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죠. 그런 관계는 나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셋째, 자기 존중의 회복. 나르시시스트의 부정적인 영향을 벗어나면 우리는 다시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사실 나르시시스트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의 기준에 맞추려 노력하면서 자존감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관계에서 벗어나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다시 돌아보고 내 가치와 중요성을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인식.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그들의 행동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주는 부정적인 영향이나 조작적인 행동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나에게 반복적으로 거짓말을 하거나 나의 감정을 무시하는 행동을 한다면 그 사실을 명확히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기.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를 지키기 위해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고 감정적으로 독립적인 상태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세 번째, 전문가의 도움. 때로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를 끊는 것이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어요. 상담이나 심리치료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건강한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벗어나야 하는 이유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나를 피폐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용기 내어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자신을 지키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